지난 한 주간 기도해 주신 덕분으로 건강하게 이렇게 다시 강단에 섰습니다. 다시 뵙게 되어서 진심으로 기쁩니다. 제가 휴가, 휴가 기간에 읽은 책 가운데 돈의 속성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김승호라는 이가 쓴 책입니다. 부제목이 최상위 부자가 말하는 돈에 대한 모든 것입니다. 최상위 부자가 말하는 돈에 대한 모든 것. 저자는 자신을 소개하면서 가난의 가장 밑바닥부터 오늘 최상의 위치까지 올라왔다. 그 과정에서 돈의 여러 속성들을 자세히 경험해 볼 기회를 가졌다고 합니다. 돈을 번다는 것이 어떤 뜻인지, 돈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돈은 왜 사라지는지, 돈은 어디로 몰려다니는지, 돈은 무슨 일을 하는지 등등. 그는 자신 있게 세상에 나온 비슷한 많은 책들 중에 실제로는 돈을 벌어, 벌어본 적 없는 이론가가 오히려 그 책으로 돈을 벌기 위해 쓴 것들이 다수라고 말합니다. 오랫동안 망설이다가 이 책을 쓰게 되었다고 하면서 자신이 직접 경험한 사실로부터 알게 된 돈의 비밀을 담겠다고 합니다. 서문의 한 단락이 이렇습니다. 돈이야말로 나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하거나 도와줄 수 있고 남에게 신세를 지지 않고 살 수 있게 해준다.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은 하지 않게 해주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은 할 수 있도록 해준다. 이것은 돈의 지극히 평범한 가치이다. 그러나 세상은 이 평범한 가치를 유지하는 데 결코 평범함을 요구하지 않는다. 평범한 방식으로는 돈을 지킬 수도 벌 수도 없다. 그리고 나서 쓰는 첫 번째 글이 돈은 인격체다입니다. 누군가는 돈이 사람처럼 사고와 감정과 의지를 지닌 인격체라고 말하면 받아들이기가 힘들 것이다. 그러나 돈은 구체적인 인격체다. 어떤 돈은 사람과 같이 어울리기 좋아하고 몰려다닌다. 어떤 돈은 숨어서 평생을 지낸다.
돈은 자기를 소중히 여겨주는 사람에게는 붙어 있기를 좋아하고 자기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는 패가망신의 보복을 퍼붓기도 한다. 작은 돈을 함부로 다루는 사람에게는 큰 돈도 떠나가고 자신에게 합당한 대우를 해주는 사람 곁에서는 이자라고 하는 자식을 낳기도 한다. 돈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 사랑하되 지나치면 안 되고 품을 때 품더라도 가야 할 때는 보내줘야 한다. 절대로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존중하고 감사해야 한다. 돈은 언제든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다행히 돈은 뒤끝이 없어서 당신의 과거 행동에 상관없이 오늘부터 자신을 존중해주면 돈 역시 과거의 모든 것을 잊어주고 오늘부터 당신을 존중해 줄 것이다. 깊은 우정을 나누는 친구처럼 대하라. 나는 돈의 노예가 아니다. 돈 역시 나의 소유물이 아니다. 그러므로 나와 돈은 서로 상하 관계, 관계가 아니다. 깊은 존중을 가진 관계로 함께하는 것이다. 그것이 진정한 부자의 모습이다. 강단에서 왜 이리 돈 이야기가 긴가 하셨겠습니다만 저는 이 책의 저자가 기독교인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사유의 방식과 논리의 전개가 제겐 그렇게 보입니다. 더하여 일면 고개가 끄덕여지는 저자의 주장 이면에서 저는 혼잣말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돈을 하나님으로 대체한 뒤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가 아닐까. 저자의 말 또 한 줄입니다. 나는 종교 외의 세속의 영역에서 여러분의 삶에 행복한 영향을 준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라며 이 책을 쓴다. 오랜 세월 교회는 세속의 반대말로 거룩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세속의 영역과 종교의 영역이 늘 나뉘어 이해됐습니다. 하지만 가면 갈수록 우리는 이 경계가 모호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도대체 무엇이 거룩이고 무엇이 세속인가? 이런 이야기는 어떨까요, 여러분? 왜 꼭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삶이 그 자체로 예배가 돼야 하지요. 일면 매우 타당한 말입니다. 그러면 반문하겠습니다. 삶이 예배가 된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삶이 예배가 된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삶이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된다는 그럴듯한 말만으로는 안 되겠죠. 누군가는 이 막연하고 추상적인 말 뒤에 숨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삶이 결여된 예배 또한 논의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일상을 다 뒤로 물리고 교회 생활에만 매달릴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답은 비록 세상을 살고 있지만 거룩이 실행되는 삶, 거룩을 실천하는 성도로 살아가는 그 삶의 내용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약의 말씀 예레미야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을 보았는데요. 삼 절까지는 책 전체의 표제어입니다. 그래서 앞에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예레미야가 삼 인칭으로 쓰여 있습니다. 실제의 본문은 사 절부터 시작됩니다. 사 절부터는 예레미야가 일 인칭으로서 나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말한다. 이렇게 나갑니다. 예레미야가 소명을 받는 단락입니다. 모든 구절이 다 좋습니다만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서 일 장 오 절에 집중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여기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일생에 끼친 지대한 영향을 담은 세 개의 동사가 나옵니다. 이 세 개의 동사가 그때로부터 예레미야의 일생을 채웠습니다. 그 세 개의 동사는 우리에게도 역시 앞서 말씀드린 세상 속에서 거룩한 삶의 실천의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알다입니다. 두 번째 단어는 성별하다입니다. 세 번째 단어는 세우다입니다. 세 개의 단어가 다 귀합니다. 천하의 다윗 왕도, 천하의 다윗 왕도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시편 팔 편 사 절에서 그렇게 노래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우리가 뭐 그리 대단한 존재라고 하나님의 구원을 힘입어 이 험악한 세상에서 주님과 이어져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는가 이 말입니다. 그 누가 나에게로 말미암아의 그 찬송처럼 나 자주 넘어집니다. 오 주님. 나 자주 실패합니다. 오 주님. 오히려 이것이 더 우리의 이야기인데 무엇이라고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이와 같이 되었습니까? 첫 번째, 알다. 히브리어로는 야다. 창세기에서는 아담이 하와를 알았다. 우리가 하나님과 이어져 있다는 사실을 확신케 해주는 말이 바로 이것, 야다, 알다입니다. 우리가 이어놓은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모태에서 생겨나기도 전에 나는 너를 알았다. 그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 예레미야 일 장에 이 말씀이 주어질 때 그때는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는, 기름 부음을 받는 그 현재입니다. 그런데 말씀은 그 현재로부터 훨씬 전에, 영원 전에 이미 나는 너를 알고 있었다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참으로 이 말씀은 그를 아셨다 하는 우리의 성경 읽기 속에서 나를 아신다 하는 우리의 고백으로 옮겨집니다. 나를 아신다. 그런데 보십시오. 예레미야의 성격, 인품, 자질, 능력, 심지어 그의 신앙심조차도 전혀 고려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은 이미 예레미야를 아셨습니다. 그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있는 어떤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기 훨씬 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셨다 합니다. 이 사실을 진정 우리가, 제가 믿고 있는가? 이 사실을 진정으로 기뻐하고 있는가? 감사하고 있는가? 돈을 인격체로 대하라는 권고는 너무나 쉽게 잘 들립니다. 그런데요, 나를 이미 영원 전부터 알고 계셨다는 그 하나님을 인격으로 만나는 일은 여전히 너무나 어렵고 막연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에 이 알다, 주님이 아셨다 하는 단어가 저와 여러분에게 사도 바울의 회심 같은 순간으로 이끌어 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모든 것이 흔들리고 당연히 그러, 그런 줄 알았던 신앙생활까지도 마구 요동치고 있는 요즘 이때에 앞으로 뭔가 달라지겠구나 누구라도 쉽게 말하는 이때여서 더욱 우리는 오늘 이 말씀, 모태에서 지어지기도 전에 너를 알았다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게 됩니다. 거기서 하나님과 내가 알고 있는 사이에서 어긋나 버린 것들, 벗어나 버린 것들, 내가 제외시켜 버린 것들, 아니 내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만져버린 다른 것들, 그것들이 제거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만 이것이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정말 나에게 해주시는 말씀으로 오늘 내 마음에 새겨져야 합니다. 모세나 사무엘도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선지자로 지명되었다. 성경이 그렇게 씁니다마는 모태에서 지어지기 전부터 너를 알았다 하신 사람은 성경 전체에서 오직 예레미야 한 사람뿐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가장 내 삶으로 가져왔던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은 이렇게 씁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게 하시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바울은 다메섹에서 빛을 보고 꼬꾸라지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창세 전부터 알고 계셨고 성별하셨고 세우셨구나, 그리 확신하고서 다시 발을 뗐다, 이 말씀입니다. 두 번째, 구별하다. 히브리어로는 카도시라고 쓰였습니다. 이 말뜻이요, 거룩하게 하다입니다. 뭐가 좀 달리 들리십니까? 거룩하다가 아니라 거룩하게 하다입니다. 성경에서 카도시, 거룩은 오직 수동태로만 쓰입니다. 스스로 거룩이 없습니다. 내가 거룩해지는 것이 없습니다. 예외 없이 모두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오직 거룩이 두 군데서 두 방향에서 쓰이는데, 하나님 그리고 그분과 직접 관계된 것을 말할 때 거룩하다. 또 하나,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피조물을 가리킬 때 역시 거룩하다.
세상 속에선 똑같아요. 다른 게 없어요. 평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쓰실 때 거룩하다. 하나님이 쓰시지 않으면 목사인 저도 나 자주 넘어집니다 하는 인간에 불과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이 쓰실 때에는 거룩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쓰실 때에는 우리는 거룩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말할 때에는 우리는 거룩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모든 종교가 예외 없이 거룩을 씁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종교적인 의미가 부여되어 있는 물건이나 시간이나 장소나 사람을 가리킬 때 모든 종교가 예외 없이 거룩이란 말을 씁니다. 그런데요, 샤머니즘 같은 하등 종교에서는 볼 수 없는 고등 종교에서만 볼 수 있는 거룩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종교가 가르치고 규정한 규범으로 내놓은 그러한 모든 것을 지켜나감으로써 인격과 덕을 갖춘 사람의 윤리적인 행위, 그것을 고등 종교에서는 거룩한 행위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늘 쓰는 선한 행위, 의로운 행위, 섬기고 나누고 베푸는 행위, 사랑하는 행위, 이러한 모든 것들이 고등 종교에서 가르치는 거룩한 행위에 담겨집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기독교에서만 사용하는 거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의 구원 행위를 가리킬 때 거룩하다 합니다. 사백 년 동안 이집트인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꺼내주신 출애굽 사건을 가리키며 성경은 거룩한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래 종살이하면서 매달려 살아갔던, 그러면서도 자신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르고 살았던 사람들을 끄집어내신 그 일이 거룩한 사건이라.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가서 고토를 잃어버리고 나무 그늘 아래에서 슬피 울며 노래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시 고향으로 돌려보내주실 때 포로에서 귀환되는 그 사건을 성경은 역시 거룩한 사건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지경에서 그들을 건지시고 이끌어주시는 그 모든 사건을 거룩한 사건이라고 불러요. 기독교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성육신과 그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 역시 거룩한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리는 결론은 하나님의 행동, 그분의 자비와 사랑이 닿은 모든 사건들을 기독교에서는 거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자비와 사랑을 입은 모든 사람들 역시 거룩하게 되다라고 말합니다. 오직 우리 안에서 씁니다. 저와 여러분의 행위로 거룩해진 것이 아니죠. 반대로 하나님께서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거룩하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 속에 두시고서는 우리도 모르지만 구별해 놓으셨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거룩은 거룩함이라고 하는 명사형으로 끝날 수가 없습니다. 거룩은 마음에 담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평범하게 이를 데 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 안에 쓰여질 때 거룩하게 된다는 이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는 중요합니다. 나는 최첨단을 달리는 사람이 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룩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얼 이제 더 해볼 것이며 무얼 더 누릴 것인가요? 마스크를 쓰고 전 세계인이 그리 살고 있는 이 각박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이제는 전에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릴 위험까지 처했습니다. 뭘 더 해볼까요? 하면 할수록 좋은 것은 닳아버리고 즐거운 시간은 왜 그리 짧게 끝나고 괴롭고 힘든 시간은 왜 그리 또 긴지요? 이와 같은 시대 속에서 첨단의 사람, 유행의 사람, 일 잘하는 사람, 똑똑한 사람, 멋있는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이 다 뭡니까? 실은, 실은 거룩한 사람으로 생을 마치고 싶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패망하고 난 뒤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이 거룩하고 성전의 기물들이 거룩하고 성전의 제사가 거룩하고 이렇게 가르쳤단 말입니다. 그런데 모조리 무너졌어요. 다 무너지고 나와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룩의 새로운 개념 하나를 이야기합니다. 전에는 그 장소와 물건과 사람을 거룩하다고 했는데요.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들이 생각한 새로운 거룩이 무엇인가 하면 시간입니다. 시간. 바벨론 포로로 살고 있는 이 시간. 그러나 이 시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시간 속에서 살아갈 것인가? 예배 시간이 왜 중요합니까? 예배 시간 그냥 모임 시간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예배 붙였으면 이미 그것은 하나님이 쓰시는 시간입니다. 세 번째, 세우다. 구약에서 이천백 번 쓰였습니다. 엄청 많이 쓰였습니다. 이 단어의 기본 뜻이요. 주다, 바치다, 선사하다, 거기에 임명하다, 직책이나 자리에 앉혀주다, 이런 뜻이 나옵니다. 주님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예배 부름 읽은 말씀으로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너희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기독교의 핵심 가치가 무엇입니까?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집사도 성가대도 교사도 그러한 적극적인 봉사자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에 발을 들여놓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노라 하시는 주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주의 은혜 안에 있게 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출신, 성품, 재능, 자질, 학력, 경력, 외모, 건강, 우리가 늘 사람을 대하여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기준들, 하나님은 어떤 것도 기준으로 취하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이런 사람을 쓰십니다. 저와 여러분 같은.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바로 응답 못했어요. 본문 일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슬픕니다, 주님. 보십시오. 나는 아이입니다. 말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여기서 야다가 쓰여요. 알다라는 말이 쓰입니다. 나는 아이입니다. 말할 줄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레미야의 청을 거절하시고요. 칠 절에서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서 내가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하라. 나는 아이라고 하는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나는 말할 줄 모릅니다 하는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예레미야는 예언자 중에 가장 괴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눈물의 선지자라고도 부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심지어 바벨론을 위해 말한다고 적으로 간주했습니다. 얼마나 괴로웠던 사람인지 몸의 고통보다 정신적 고통이 훨씬 더 큰 사람이었습니다. 거기에 나약하기까지 하여서 하나님이 채근하시지 않으면 그는 일어서지를 못했습니다. 그와 같이 부드러운 마음에 하나님께서 그를 쓰실 수 있는 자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 미워하고 반대하고 싫어했던 사람, 모두가 등을 돌리고 한 사람도 곁에 있어주지 않았던 외로운 사람. 그러나 그래서 더욱 아이 같은 내가 너무나도 작아서 하나님 말씀 전할 수 없다고 주저앉았던 사람, 그를 세우셔서 쓰셨습니다. 이제까지 우리의 교회 생활, 신앙생활, 어떤 장소나 활동이나 직분이나 시스템으로 분명히 우리는 채워진 그런 외형이 컸습니다. 하지만 변화가 왔습니다. 서둘러 대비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외적으로 나타내 보이는 어떤 것보다도 내적으로 다져진 어떤 것, 우리의 삶으로 옮겨진 어떤 것이 필요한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거룩한 삶의 실천이라는 것이 다만 종교적인 교훈이 아니라, 그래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잡고 살아가는 사람의 그 거룩한 삶의 내용으로 세상을 향하여 어필해야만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를 준비하면서 오늘 거룩하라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겼습니다. 교회 여러분, 앞으로 코로나가 끝나면 또 어떤 것이 닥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잠시 교회는 위축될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위축되지 않으시잖아요. 그 속에서 누군가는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세워짐을 받고 있습니다. 거룩이 실행되어야지 경건입니다. 경건은 실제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모양으로는 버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 지금 교회를 향해 냉소하는 이 세대를 향하여서라도, 더 나아가서 교회로부터 등을 돌린 형제 자매를 향하여서라도 이제는 거룩한 삶의 실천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돈과 소유요, 하나님께 가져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거룩한 삶은 그분 앞에 가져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떠나고도 남은 사람들에게 거룩한 삶의 씨앗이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성경책 찬송가 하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부터, 교회의 작은 기물들을 너무나도 아끼는 그 마음으로부터, 함께 약속한 예배의 시간을 소중히 생각하는 그 마음으로부터, 그리고 그것을 행함으로 옮기는 실천하는 삶을 통하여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실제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지구 재앙의 날이나 인류 파멸의 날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흠이 없이 보존되는 교회와 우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